왜? 나 왜 타봐? 왜? 나 타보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흔들리는데? 이거 어디 자꾸.
여기, 여기.
자, 오늘은 닭도리탕을 먹으러 갈 건데요. 와이프한테 말을 안 한 게 조금 있습니다. 와이프가 얼마나 깜짝 놀라는지 한번 꼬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준비 다 했어?
립스틱도 안 발랐는데. 갑시다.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저기 예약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주차하고 한 번 더 전화 드릴게요. 2명이고요. 네네네. 거기 가서 전화 드리면 되죠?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붙였어?
찾기 찾았어?
차키는 작은 차 앞에 있는 걸 안 갖고 내려서 그런 거 같고. 저기 뭐 택배 하나 또 붙여야 된다며.
다 했어.
아, 둘 다 붙였어? 어쩐지 안 오더라.
두 개 다 양쪽 왔다 갔다 했어.
알았어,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닭도리탕 먹을까 닭백숙 먹을까 고민하다가 결국엔 닭도리탕 예약했어. 1시간 걸린대. 1시간 전에 예약하라고 하더라.
잘했어. 나는 뭐 큰 상관이 없어. 그러네.
하이패스가 하나네. 시골이네. 하이패스가 하나네.
김기덕 영화 중에 섬이란 영화가 있었어.
꼭 무서운 영화를.
어? 그 섬에 이렇게 좌대 낚시 있는 데서 벌어진 일들이거든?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사람 진짜 나는 거. 자, 여기서부터 차가 못 들어가서 식당까지 걸어서 이동을 해야 된답니다.
써있네. 회차로 없음. 주차장 없음.
교통복에 있어서 닭도리탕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산딱 잡아서?
여기 토종닭 그런 거야.
헉, 그래?
큰 거. 둘이 먹기는 쉽진 않을 거야.
헉, 오호.
가자고. 왜?
선글라스 한번 꺼내주고.
선글라스? 좋다. 이게. 아니, 물이 이렇게 많나 여기 원래? 옛날에 막 비 안 온다고 여기 막 풀숲 드러나고 막 그래. 와, 저기 좌대 괜찮다. 아, 지렁이 만지기가 싫어서 낚시는 좋아하는데. 당신이 지렁이 껴주면 할 수 있는데.
난 지렁이 제일 무서워 세상에. 내가 말했지.
<laughs>
바퀴벌레는 잡아줘도 지렁이 못 잡아줘.
날 사랑한다면 잡아주겠니?
아, 바퀴는 잡아줄게.
날 사랑한다면 지렁이를 끼워주지 않을래?
바퀴는 아니, 그거 못해. 죽어도 못해.
와,
그건 내 목숨이랑 바꿀 수 있어, 지렁이는.
와.
너 바퀴벌레는 진짜 내 바닥.
농다리 이따가 가볼 건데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 오, 경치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식당이 여기 수련관 안에 있어?
저쪽, 아, 그 가는 길에 있어.
난 혹시 수련관에서 식당 운영하나
아, 그런 건 아니야. 그 가는 길에 있어. 앞에 뭐, 거미줄 같은 게 조심해. 벌레, 송충이 조심해라. 아, 마이크를 차에서 안 가져와서 딴 때 같으면 그냥 가는데 저기 와이프가 손을 흔들고 있죠? 자기 운명도 모르고 와이프 비명 소리를 제대로 녹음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크를 가질러 차에 뛰어갔다 왔습니다. 아, 두고 보자. 넌 죽었어.
달려.
마이크 잘 쳤어?
어.
녹음 잘 된다.
그래?
가보자고.
가볼까요? 후후.
신났네.
제트스키 이런 거 타면 되게 재밌겠네. 슝.
<laughs> 제트스키는 탈 수 있어?
어.
진짜? 너 배 못 타잖아.
어. 제트스키 내가 운전하니까. 운전하거나 뭔가 조정할 수 있는 건 괜찮은데 그냥 타는 거 못 타.
그럼 배 탔을 때 네가 운전하면 되네.
그 면허를 따야지.
아, 그럼 안 무서울까?
그럼 되겠지. 그럼 안 무서울 것 같아.
우와. 와, 멋있다. 그림 같아, 그림.
아, 누가 뭐 감사합니다 어쩌고저쩌길래.
화면 봐봐, 화면.
그러네.
와, 그림 같지 않아?
그러니까 저거 태워주는 거였어. 배 타는 곳 써있어, 저기.
죽여준다.
배 타는 곳.
와, 이번엔 저쪽에서 배 일로 건너온다. 여기가 배 타고 내리는 데인가 보네.
왜? 어.
내려가서 아직 식당 시간 좀 남았으니까 여기 내려가서 한번 배 오는 거 한 번만 찍고 그러고 가자.
어.
나중에 화면 좀 예쁘면 쓰게.
그래.
계단 조심해.
오, 아니, 생각보다 계단이 갑자기.
배에 사람들이 타고 일로 건너오고 있어요. 여기가 와, 선착장도 진짜 조만한 간이 부표 있지.
응. 어.
그걸로 만든 거다. 와, 진짜 무섭다. 앞에까지만 가봐. 저 온다 온다. 배 오는 거 좀 찍게. 와,
어.
그림이다, 그림.
맞아. 헉, 물 엄청 깊은가 봐. 아니, 여기 안 깊나?
깊어 보여.
어, 깊어 보여.
응. 와, 이게 접안 시설이야. 자, 너는 타시면 됩니다.
나 왜 타봐? 왜? 나 타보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타봐.
흔들리는데? 이거 어디 자꾸.
잡아드려.
아니.
잡아드려.
네네. 근데 저도 믿을 수 없는 애라. <laughs> <laughs>
저희 타보세요.
탑승, 예.
우리 어디 앉아? 와, 깜짝이야.
아무 데나 앉으셔도 돼요. 가까운 데 앉으세요.
어디가 제일 많이 흔들리나요? <laughs> 겁쟁아, 겁쟁아 타라.
다 똑같아요, 배는. 우와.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와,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이거 수심이 꽤 되죠?
저기는 깊어 보이네. 한 10m 정도 됩니다.
오.
무서워. 아우. 괜찮아? 어? <laughs>
버틸 거야.
봐봐, 흔들리는 거.
아니야, 멀리 보면 돼. 멀리 볼 거야.
너 배 타도 되겠네, 이제.
아니, 이건 파도가 안 치는데?
그 흔들리잖아. 아, 뭘 배 못 탄다고. 이 정도면 탈 수 있겠네.
근데 바다는 이렇지 않아. 흔들리는 게.
우와.
바다는 엄청 흔들리잖아. 내 이제까지 탔던 배 중에 제일 안 흔들리는 배 같은데?
아, 이거 모터보트 같은 거 타서 그랬나 봐.
아, 그래.
바닷가에 이렇게 모터보트 해외여행 가면 그런 거 타서 엄청 무서워했나 봐.
그래.
손 놔봐. 괜찮네, 이제.
괜찮네. 이건 파도가 없네.
탈만해? 야, 그럼 배 타고 여행 가도 되겠네, 이제.
아닌데, 그건 바다에 뛰는 배는 많이 움직이잖아.
오늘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요. 그래서 한
어.
네.
팀도 밖에서 식사를 못 하셨습니다.
아,
아.
네, 네, 바람이 엄청나요.
진짜요?
지금은 좀 멎어 있는 상황인 거고요. 접시가 막 날아다닐 수 있어요.
<laughs>
와.
실내에서 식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이렇게 살짝 집 쪽 넘어가면 예약 확인하시고 자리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목소리 톤이나 이런 게 너무 좋으신데?
쥐꼬리명당. 배우신데? <laughs>
그러니까.
일어나봐.
이런 걸 무서워해. <laughs> 이런 걸 무서워한다고.
그러니까. <laughs>
뭘 자꾸 내려대냐고. 감사합니다.
네.
어딜 내려? 어디로 가내야 되지? 흔들리는 게 제일 무서워. 우와.
안 무섭다며.
아, 내리는 게 무섭네. 와, 꽃이다. 와, 저 꽃 되게 예쁘게 심어져 있다.
꽃잔디.
아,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나도 꽃잔디 사다 심을까?
어디다가요?
멍뭉이 배에다.
아, 예약하긴 여기.
예약했어.
그럼 공깃밥이랑 술, 음료 중에 따로 추가할 거 있으세요?
공깃밥 하나랑 막걸리 먹을래?
네.
그래.
막걸리 하나 주세요.
공깃밥 하나, 막걸리 하나요? 저희 잠시만요.
네.
저희 집 오시게 한 600m 전에 가지고 가셔가지고
봤어, 당신이.
아, 맞다. 안녕, 얘 봐. 그러니까.
저희 요거 가지고 가셔서 편하신 자리 잡으시면 되세요.
아, 이거 앞치마 아니죠?
이렇게 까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앞치만 있어요?
거기 앞에 앉아도 돼요? 강변?
앞치마는 거기 네, 있을 거예요.
아, 있어요?
강변에
아, 네.
아, 안 드셔도 돼요.
앉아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앞치마 없으시면 저희 서빙할 때 한번 말씀
네네.
강변에 앉자?
그래.
아, 없는데?
어. 사장님 너무 재밌었어, 아까. 접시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예쁘게 영상도 좀 담고 싶어서 여기서 먹겠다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 과연 그게 옳은 선택일까요?
어. 아, 그 남자 사장님? 아, 진짜?
그래서 아, 많이 힘들까요? 그러니까 예, 많이 힘들 겁니다. 각자의 판단이니까요. <laughs> 가셨어.
드릴게요. 닭도리탕은 버너 따로 필요 없으시고, 네.
아, 그래요?
아,
요거 반찬만 한번 세팅 부탁드릴게요. 음식
네.
네. 이거 필요 없네.
금방 내드릴게요.
자, 뭐가 있나요? 자,
아, 묵 있고요. 겉절이 김치 있고요. 이거 노라는 거지.
내려놔.
옮겨놨어야 되는데.
내려놔.
찍고 내려놨어야 되나? 네. 아, 그럼 영상을 좀 찍기가 뭐 해가지고. 네.
다 끓어서 나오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접시가 날아가진 않겠지.
끓이는 거 아니면. 자, 닭도리탕 나왔습니다. 비주얼 좋은데?
응?
비주얼 죽이는데?
나는 감자가 되게 귀엽다.
당신 술 마실 거지?
응.
좋겠다고.
막걸리 이름이 덕산의 생 장날 막걸리. 응? 맛있다. 이름이 너무 귀엽잖아. 장날 막걸리.
지금은 맛없다. 얼른 먹어봐.
장날 막걸리.
어머, 무슨 맛일까?
뼈가 되게 닭뼈 무섭다.
도둑닭이니까 엄청 크지.
그러니까.
맛있어, 닭도리탕. 와.
아, 살이 어떤 느낌이냐면 운동 많이 한 닭 느낌이네. 응, 닭 운동 많이 했어. 땡땡해. 우리가 보통 시내에서 닭고기 먹으면 약간 퍼석한 느낌이거든, 다리가. 얘는 운동 많이 한 닭 같아.
쫄깃쫄깃해.
실외에서 많이 뛰어노은 닭이네. 응? 와, 아니, 감자 되게 탱글탱글 생겼어. 감자.
맛있어.
궁금하다.
맛있을 것 같아.
엄청 맛있어.
그래서 먹었구나.
응. 그리고 나는 일단 감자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 동글동글해가지고.
요즘에는 저렇게 동글동글한 감자 잘 없던데, 마트 가도. 감자 맛있다.
고기 너무 맛있어.
와, 잠바 조심해. 자기 그거 날아갈 것 같아.
터진 데라 바람이 없을 수는 없는데요.
아니, 바람은 세지 않은데 내 머리는 어떻게 할 거야? 내 앞머리 날아가는 거.
<laughs>
어?
근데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도 좋겠네요, 여기.
맞아.
왕복 유람선 승선권 공짜에.
<laughs> 와, 머리카락.
응?
아니야, 됐다, 됐다, 됐어.
이건 요즘 먹은 닭도리탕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는데?
응. 근데 여기는 밖에서 안 먹으면 동네 식당에서 먹는 거랑 경치가 큰 차이 없으니까 밖에서 먹어야 돼. 감자, 와.
와.
나 이렇게 크면 안 익었을 줄 알잖아. 되게 잘 익었어.
그러니까 1시간 전에 예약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제대로 익혀서 나오는 거지.
응. 깜짝 놀랐어, 나는. 자르고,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고. 맛있었는데. 응. 근데 나는 하나도 안 잘랐길래, 아니, 감자를 어떡하려고 안 잘랐지 했는데 다 익었어. 그것도 그냥 설익은 게 아니야. 폭폭 다 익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대충 아무 데나 막 그렇게 하면 돼.
<laughs> 비녀네, 비녀.
나는 오늘 바람과 함께 식사를 하였다. 들어오는 들숨에 닭도리탕 고기 한 점, 나가는 날숨에 막걸리 한 잔과 숨 내보내고, 그대 눈빛에 건배 짠.
취했네.
아니, 이게 양념이 맛있어서 밥을 먹어야 되나 봐.
맛있네요.
응.
와, 여기 남은 거 포장이 되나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 까요?
그 포장 용기를 우리가 드리는데 안 가져와도 되는데.
아, 그래요?
사장님이 지금이 제일 좋을 때래. 바람만 안 불면.
아, 그래? 여기가 낚시하기엔 딱이겠어.
그러니까 좀만 더우면 더워지겠지? 선크림 발랐잖아.
잘 먹었다.
선크림 발랐잖아.
쭉 한 번씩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여보, 결제했어? 결제 안 했잖아.
아니? 내가 안 했는데 나?
나 안 했어, 안 했어.
그러네. 계산 안 했어요, 저희. <laughs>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와, 우리 사건 반장 나올 뻔했어. 어? 잠깐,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올라가.
우와.
아유, 바람 맞고 식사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사건 마냥 나올 뻔했다.
<laughs>
먹튀한 손님들로. <laughs> 먹튀.
아니, 다 연락이 다 따로 와요.
그러니까. 아, 전화번호 다 예약돼 있지.
아, 우리 다 100% 예약제이기 때문에 대여섯 팀이 그래요.
응.
어머!
아니 근데 일부러 그런 팀 단 한 팀도 없어요.
그렇지, 정신이 없지.
어, 어.
네, 여기 이제 카운터가 없다 보니까
<laughs> 그런 거 만들어 주시겠다.
아, 천천히 내리시면 뭐요?
한 바퀴 더 태워주기 이런 거.
5,000원 내고.
한 바퀴 더 태워주기.
영업 정지 떨어져. <laughs> 안 되게 돼 있어서 못 가요.
아, 그래요? 그거 몰랐네. 수고하세요, 사장님. 다 중심감각 너무 좋으신데? 우와. <laughs> 나만 안 좋아.
올라가, 올라가. 야, 그래도 생각보다 네가 안 무서워서 놀랬어.
여기 한 바퀴 돌면은 영업 정지래.
해상 운송으로 들어가나 봐. 유람선 되나 봐.
그래서 왔다 갔다만 해야 된대. 사장님이 영업 정지입니다. 그럼 이러는 거야.
허가가 안 되나 봐.
아,
와, 와.
배불러. 여기 써있네. 아. 멍멍 있잖아. 내가 지금 여기 계단 올라오면서 느낀 거거든? 운동 능력이랑 신경과 나이는 별 상관이 없다. <laughs> 운동 열심히 해도 힘든 거 그냥 나이가 들어서 힘든 거다. <laughs> 하나, 둘, 셋. 짠!
닭도리탕.
성공!
자, 진천 농다리 왔는데 이 주차장이 유료가 됐네요. 조금 비쌉니다. 4,000원이네요. 4,000원. 주말에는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6월 8일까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생로 진천 농다리 축제. 농다리로 건너가 봐야지.
그래.
이게 예전에 자연석으로 쌓은 다리입니다. 농다리. 엄청 크죠?
소원을 빌어보세요. 구독자 500만 찍게 해주세요. 그래.
아, 맞다.
<laughs>
구독자 1000명, 1000명
아, 소박하다. 소박해.
이루어지리라. <laughs> 구독자 1000명 만세!
저 뒤편으로 보면 지금 미르309 흔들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됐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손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됐어, 됐어. 인명구조 로켓 발사기. 자, 버튼 누르고 자동 신고 된답니다.
아, 급하면 발로 차가 집어 던져야 돼.
이야. 자, 로켓가 그러면 여기서 평 하고, 와, 거리 조절까지 있습니다. 거리 조절까지. 거리 조절해서 발사하면 이 미사일이 날아가서 튜브가 터지나 봐요.
쏴보진 않았어요.
그러게요. 이거 쏠 일이 없어야 될 텐데. <laughs> 신기한 인명구조기가 있었습니다.
안녕. 실험 갈 때까지 이래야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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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짜란, 짜란. 짠, 짠, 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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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쫀, 저, 쫀, 짠.
출렁다리에서 1.8km 30분 거리라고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은 맨발로 걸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시면 도착하시면 도착하는 곳에 발 씻는 곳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걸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힘들어서 못 가요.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힘드냐? 밥 먹고 걸어서 그런가? <laughs>
왜 이렇게 힘들지?
아, 돌탑이 아주 그냥 정성껏 정육면체 돌로 쌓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보니 출처.
돌멩이 출처.
출처.
이걸 하나씩 빼서
피웅, 피웅, 피웅.
후, 후. 와, 움직이는 돌이 있어. 지금 깜짝 놀랐다. 하나 짚었는데 하나가 다리가 움직였어. 돌멩이가. 사이에 작은 돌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게 움직인 것 같아. 깜놀. 와, 이것도 하나. 덜컹, 덜컹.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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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마지막 하나, 하나. 아니, 하나 더. 하나. 마지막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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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힘들어서 안 간다고 하는 것 같아. 와. 멍멍아! 멍멍아! <laughs>
충의문이라고 써있네. 충의문. 네. 향교 같은데 거기 주차를 하고 4,000원 벌어서 음료수 사 먹으면서 잘 갔다 왔어.